자고 있는 동안에 남자친구의 중요 부위를 계속 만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평상시에도 넣고 다니세요. 평상시에도 이런 사람이야.
<laughs> 이런 사람이야. 아니면 평상시에 호두를 계속 이렇게 <laughs> 계속 왔다. <laughs> 그러면 뭐.
네네네.
지금 빨리 사연 좀 보자.
알겠습니다. 바로 사연 읽을까요?
손 넣기 힘들면 나한테 도움을 청해도 돼. <laughs> 얘도 쥐날까 봐 그래.
들어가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자면서 만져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여자입니다. 저에게 큰 고민이자 걱정거리가 있어요. 이 고민을 알게 된 건 함께 잠을 자다가 일어난 남자친구의 말 때문이었습니다.
영미야, 하고 싶으면 말로 하지.
무슨 소리야 갑자기.
너가 자는 내내 자꾸 만지길래.
자고 있는 동안에 저도 모르게 남자친구의 중요 부위를 계속 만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남자친구뿐만이 아니라 제 성기 역시 무의식 중에 <laughs> 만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머.
팬티 속에 손이 들어가 있는 채로 잠에서 깨곤 해요. 이 모습을 또다시 남자친구가 보게 되지는 않을지, 다른 곳에서 잠을 자다가 다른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게 되지 않을지 너무 걱정됩니다. 러브살롱 직원분들, 저 이 버릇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이런 습관이 있었던 건가?
저는 어릴 때부터 자면서 버릇이 이렇게 이렇게 눕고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계속 흔들어요. <laughs> 이러면서 잤어요, 제가.
귀여워. 나는 이불이나 이런데 이런 천 있지, 면.
네. 네.
이걸 계속 이렇게 만져.
어우, 저도 비슷한 거 또 있어요. 저 새끼손가락.
그래, 그런저런 뭐 이런 것들은 괜찮은데 팬티 속에다가 <laughs> 손을 집어넣는 이거는
정말 아찔한 게 명절 때 이제 다 같이 자잖아요. 그럼 큰아빠, 큰엄마, 뭐 삼촌 형, 저희 가족 이렇게 다 나란히 잘 때도 있잖아요. 거실에 전부 다 이불 펴놓고. <laughs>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해요.
나는 이런 이야기를 옛날에 안녕하세요에서 본 것 같아. 잘 때 만지는 습관이 있는 거야. 아내의 가슴을.
어머.
부부 동반으로 같이 술도 마시고 잤는데 친구 와이프한테도 그렇게 했었다는 거야.
어머, 어머, 말도 안 돼.
그 버릇이, 손버릇 때문에.
어머, 손 잘라버려야지.
근데 그거는 정말 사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정말 그 손버릇 때문에 그런 거니.
어머.
그러니까 이런 거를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냐 이거지. 손버릇. 정조대처럼. 옛날 옥보단 알지?
네네네. 네네네.
옥보단에 막 그런 게 나오잖아.
네.
긁는 습관 있는 애기들 고치려고 왜 발싸개라고 하잖아.
아, 네네네. 귀여워. 너무 귀여운 거, 그거.
이런 걸 하잖아.
네, 맞아요.
<laughs> 발싸개를 하고 최대한의 노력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맞아요. 근데 타짜에서 그 짝귀 선생님이 말씀하셨는데 뭐 기술을 쓰니까는 귀가 잘리고 기술을 안 쓰니까는 팔이 잘리지 않았나 뭐 그거 있잖아요.
응. 응. <laughs>
충격요법으로 손이 잘리니까는 팔꿈치로 만지고 팔꿈치가 잘리니까는 어깨로 만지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깨가 잘리니까는 목으로 만지지 않았나. 네.
이거 진짜 고민이겠다.
근데 남자들 많이 넣고 있는데.
남자들은 그렇지. 본인 것도 쪼물딱 쪼물딱 하면서 이렇게 한번 쑥쑥 긁으면서. 여성들은 나는 그렇게 잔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 손이 냉한가? 아, 그러면은 이걸 해결해줘야 되겠네. 혈액순환제를 좀 드시거나 싸는 거, 손 수족냉증에 좋은 거 요걸 싸고 자면 되겠다.
네네네. 네.
손이 뜨스우면은 딴 데 뭐 못 들어가지.
좋아하는 사람한테 선물 주기 위해 그 방에 있는 전부한테 선물 돌리는 거 아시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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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잠잘 때 이러는 게 오해받지 않으려면 평상시에도 넣고 다니세요.
<laughs>
평상시에도 아, 쟤는 원래 저런가 보다.
그래, 이거지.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야.
저 원래 이래요. 원래 평상시에도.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laughs>
<laughs> 초등학교 때 많이 했던 건데 나중에 코 팔라고 이건 계속 하고 있는 거 아세요?
아.
코 파기 안 파기 안 파지 이러.
<laughs> 아, 일부러 밑밥 깔아놓는 거구나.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일부러 밑밥을.
아니면 평상시에 호두를 계속 이렇게 <laughs> 계속 왔다 갔다. 저 원래 손을 가만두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런 걸 계속 깔고 다녀. <laughs> 그러면 뭐 됐다 됐어?
네네네. 네, 됐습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하다.
자기 집에서 자기가 이렇게 해놓고 내가 이렇게 몇 번을 만지고 잘 때 그 모습이 얼마나 오해를 사기 쉬운지를 한번 직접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응. 아. 나도 예전에 술 먹고 주사 부리고 별 난리를 다쳤을 때 아, 그랬어?
네. 네.
그냥 이러고 넘어갔었거든? 근데 어느 날 이걸 남자친구가 촬영을 한 거야.
어머.
<gasps> 그걸 본 이후로 다신 이러지 말아야겠다.
어머, 어머.
줄어들긴 하더라고. 이렇게 의식은 하니까.
네, 맞아요.
요런 방법도 괜찮다. 충격요법.
더 충격을 주려면은 고프로 같은 거를 여기다가 마운트를 해가지고 손이 움직이는 모습, 부시럭부시럭 되는 거, 하고 있는 모습, 남자친구 얼굴 따라가서 마침 보면 여기 고프로 개가 핥고 있고.
<laughs> 개불 막 이런 게 나와. <laughs> 아, 충격요법.
확실한 충격입니다.
요만한 게 없어.
네.
아니면 이거 뭔가 있었을 것 같아.
뭔가 있어요.
원인이 뭔가 있을 것 같아.
뭔가 있습니다.
왜냐면 막 이렇게 뭘 만지거나 이런 습관이 있는 사람들이 애정결핍인 경우들이 좀 있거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장님 칭찬해 주십시오. 제가 정말 묘안을 찾아냈습니다.
와, 어떤 거니?
코끼리 인형을 옆에다 두는 거예요. 코를 대신 만지는 거죠.
나도 칭찬해 주십시오. 우리 집에도 있어.
우리 가게 있어서요, 그게?
우리 가게에도 있었다고.
어?
그것과 비슷하게 생겼잖아. 귀엽잖아. 남자친구 거 만지지 말고 이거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하는 거지.
어머.
심지어 만들기 공용도 있어.
아, 만들 수 있어요, 이걸 직접?
만들 수도 있어. 손이 심심할 때 이상한 데 만지게 되잖아.
네.
애착 인형처럼 자기 전에 이렇게 쪼물딱 쪼물딱 쪼물딱.
애착 인형처럼. 네네네.
근데 인형이 커졌어. 분명 이 크기가 아니었는데? 머리 자라는 인형처럼.
맞아요, 맞아요. 귀여워요.
그냥 갖고 다닐 수도 있고.
맞아요.
야외에서 잔다거나 뭐 워크샵이 있다거나 요것만 갖고 가면 돼.
워크샵 그 여자방 뭐 전부가 하나씩 꺼내는데 다 똑같은 거. <laughs> 어, 너도?
너도? <laughs> 나도.
나도?
야, 나도.
야, 나도.
아, 방법 많네.
방법 많습니다.
할 게 많았어.
이건 돈 받아야 되겠어요, 정말로.
그래, 그래. 이건 진짜 우리가 너무 많이 얘기해줬다.
이번 이 사연은.
아, 이제 해결했다. 아. 고등학생이 전 섹스가 너무 좋아요.
파워 섹스밤!
<laughs> 전 자신 있어요.
무조건 정자, 뭐 난자, 내장 기관, 뭐 MRI를 보여주면 어떡해요.
<laughs> 콩.
떡, 빠구리. 맞아요. <laughs>
<laughs>